좋습니다.
네.
기타 갖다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멋진 기타를 가지고 왔네요.
네. 네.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네. 음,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연약 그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이고야.
괜찮아, 괜찮아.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음, 오, 좋았어요. 이렇게 즉흥으로 또 즉흥 잼을 우리가
감사합니다. 네. 영광입니다.
음, 좋은데요? 잠깐만. 자, 여기 어, 내가 오늘 와서 직접 쓴 편지하고 이 앨범은 어, 이천십오 년도에 형 나왔던 일 집 앨범인데 이때가 내가 어, 하나님 만나고 처음 만들었던 앨범이야.
어, 어,
그래서 뭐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찬양곡도 내가 실었고 여러 의미가 담긴, 보면 여기 십자가도 있고 해서 여기 선물로 가져왔어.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편지 뜯어볼까요?
어, 편지를 내가 한번 읽어주면 어떨까?
어, 네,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 학현아, 오늘 이렇게 만나서 너무너무 좋고 반가웠어. 어, 고등학교 진학을 축하하고 생각이 많아질 시기인데 너가 어떤 모습이든지 하나님은 너의 모습 그대로 널 사랑하시니 그걸 잊지 않길 바래. 하고 영어로 Love you in Jesus Christ 라고 적었거든.
어,
범키 형이. 여기서 되게 고민했어. 범키 형이로 해야 될지 뭐로 해야 될지. 아무튼 자, 여기서 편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악 나중에 한번 들어봐줘.
네, 꼭 듣겠습니다. 감사해요.
그래서 형이 이제 준비한 마지막 선물이 또 하나 있잖아. 어, 우리 아까 전에 함께 또 어, 찬양했었던 그 내 모습 이대로 라는 찬양 너에게 이제 선물로 들려주고 싶은데 한번 들어볼까?
음, 네, 음, 네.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땠어?
이렇게 찬양 좋아하는 찬양을 이제 아티스트한테 듣는 게 되게 은혜가 되고 음색도 너무 좋으셔서 <laughs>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응. 응. 음, 고마워. 형도 최선을 다해서 노래를 했는데 되게 떨린다. 되게 떨린데 진심을 어, 담아서 했으니까 뭔가 너한테 위로가 되는 찬양 곡, 찬양 노래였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좋았다니 다행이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고마워.
영광입니다. 영광.
형은 너가 부럽다.
<laughs> 감사합니다.
열일곱 살이 너무 부럽다. 최고야. 어린 게 최고고 시간이 많은 게 최고고, 하나님 너한테 주신 은사를 잘 찾아서 정말 어, 하나님 뜻 따라서 잘 사는 학현이가 되기를 바랄게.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만나서 반가웠어. Yes.
예. <laughs>
예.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아, 이렇게 좀 멋지신 분이 나오실 줄 몰랐는데 그렇게 찬양도 듣고 또 좋아하는 찬양이어서 또 마음의 고민도 서로 얘기하다 보니까 좀 위로가 됐던 것 같아요. 모태신앙이기 때문에 받는 압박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주셨던 게 되게 많은 뭔가 마음의 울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감사하다. 네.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하나님, 또, 어, 제가 이거를 나가기로 선택한 저 자신, 그리고 또 와주셔서 노래도 불러주시고 제 얘기도 들어주신 우리 범키 형, <laughs> 그리고 이제 같이 계시는 스태프분들이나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신다를 들려주셨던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나올지도 몰랐고 또 범키 형이 나와서 어떤 노래를 들려줄지도 몰랐고 제 고민을 뭔가 작성하거나 그러는 것도 애매모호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고 진짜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왔는데 이곳에서 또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거, 말씀해 주시는 것도 있고 또 느끼는, 느껴지는 거, 또 앞으로 이 날을 기억하면서 또 있을 하나님의 그런 역사들, 그런 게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게 예, 느껴졌던 것 같아요. 학현아, <laughs> 어, 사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도 힘든 일도 많았고 또 앞으로 살아갈 때도 고민, 힘든 일, 또 막히는 거 엄청나게 많을 텐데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다 준비해 주시는 길이고 그 고난을 통해서 내가 더 알아가고 그리고 그런 어려움 속에서 내 모습을 속이고 나아가는 게 아니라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 앞에 내 날 것 그대로 하나님께 내어놓고 어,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았으면 좋겠다. 안녕. <laughs> 되게 오글거리네요.